안녕하십니까. 조희전 작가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저녁입니다. 오늘은 긍정확언만 짧게 하고 마칠까 합니다. 음, 제 목표 선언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긍정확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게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. 내게는 원하는 모든 것을 실현할 힘이 있다. 내게 필요한 돈은 반드시 수중에 들어온다. 멋진 일로 가득 찬 나의 잠재의식은 반드시 모든 소망을 이루어준다. 언제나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결단하고 행동한다. 내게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 힘이 있다. 나는 나날이 점점 더 좋아진다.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. 인생은 배움이다. 배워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. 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을 만큼의 시간, 에너지, 지혜, 돈을 가지고 있다. 나는 항상 진심을 다하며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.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. 내 삶은 반드시 많은 이의 지지를 받는다. 나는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다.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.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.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. 내게는 좋은 것만 모여든다. 나는 커뮤니케이션의 달인이다. 기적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. 내게는 우주의 무한한 풍요로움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있다. 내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꿈과 행복을 주는 힘이 있다. 내 인생을 방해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신은 내게 무한한 부와 건강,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준다. 내 파워는 고갈되지 않고 언제나 흘러넘친다. 나는 언제나 최고의 선택을 한다. 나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난 성공하기까지 끈기 있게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 나는 항상 최고의 수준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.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켈리치 회장님의 긍정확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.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. 난 성장하고 있다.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. 나는 용기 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나는 긍정의 왕이다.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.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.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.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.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.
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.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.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우고 있다. 나는 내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. 네, 수요일 저녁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